챕터 2 파일 및 폴더 관리하는 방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새 폴더 만들고 폴더 이름 바꾸고 파일을 이동 또는 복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사진 샘플 이렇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럼 폴더 만드는 방법은 위에 있는 새 폴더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폴더 이렇게 새 폴더 하고 나오죠. 파랗게 블럭 잡히고 그냥 글자 치면 바로 지워집니다. 그래서 한글로 바꾸고 동물 하고 엔터 칩니다. 그럼 나왔죠? 다음 폴더 만드는 방법 하나 또 이야기 드리면 마우스 우클릭 눌러서 새로 만들기 폴더 눌러서 식물 엔터 치시면 됩니다. 이게 더 편하시면 이걸 쓰시는 거고 이게 편하면 이걸 쓰세요. 근데 이게 훨씬 더 편하지 않습니까? 새 폴더 눌러서 환경 누르면 되겠습니다. 그럼 폴더도 기역, 니은, 디귿 순서적으로 만들어집니다. 자, 챕터 2-2 폴더 이름 바꾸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름 바꾸기는요, 먼저 환경을 풍경으로 바꾼대요. 그럼 환경을 클릭하시고 구성 눌러서 이름 바꾸기 클릭. 그럼 파랗게 블럭 잡혀 있으니까 그냥 풍경 하고 엔터 치세요. 만약에 여러분이 하시다가 이름이 잘못 들어갔다, 그러니까 이름 바꾸기 했는데 보고 이렇게 키보드 보고 치다 보니까 영어로 돼 있다. 그럼 이렇게 돼버립니다. 그럼 다시 또 구성 눌러서 이름 바꾸기 하셔갖고 한글로 풍경 쓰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식물을 꽃으로 이름을 바꾸래요. 그러면 어떻게 하시면 될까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식물 클릭하고 키보드 F2를 눌러도 됩니다. 키보드 맨 위에 보시면 F1부터 F12까지 나오는데 F2, F2 누르면 이게 이름 바꾸기예요. 그래서 꽃 하고 엔터 치시면 되겠습니다. 이름 바꾸기 또 하나 방법은 마우스 우클릭이에요. 동물의 마우스 우클릭 눌러서 이름 바꾸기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지금 이름 바꾸기에서 안 할 거면 그냥 빈 바탕 여기 클릭하시면 돼요. 또는 키보드 ESC 누르셔도 됩니다. 챕터 2-3 파일 복사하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진 샘플에서 동물 해당하는 사진만 선택해 볼까요? 동물이라는 건 움직이는 거 말하는 겁니다. 스스로 해파리, 코알라, 펭귄.
맞죠? 네, 3개. 네. 이거 어디다 넣어야 될까요? 꽃에다 넣어야 될까요? 동물에 넣어야 될까요? 동물에 넣어야 되겠죠? 그래서 마우스 끌고 바로 그냥 동물에 넣어버리면 여기서는 진짜 없어져 버려요. 근데 복사하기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성 눌러서 복사, 그리고 동물을 더블 클릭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다가 구성 눌러서 붙여넣기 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어로 나오죠? 아까 펭귄이라든가 코알라 한글로 되어 있었던 것, 뭐 해파리, jellyfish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실제로 한글로 되어 있는 거 거의 다 가짜 이름이에요. 컴퓨터 처음 배우신 분들 알아보기 쉬우라고 한글로 쓴 것 뿐입니다. 자, 그럼 이제 이렇게 해봤고 사진 샘플 다시 여기 누르게 되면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혼자서 해보기. 자, 1번 사진 샘플에 만들어 놓은 꽃 폴더를 식물로 이름을 바꾸세요 그랬습니다. 꽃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클릭하고 구성에서 이름 바꾸기 하셔도 되고, 꽃 클릭하신 상태에서 F2 눌러도 되고, 꽃 마우스 우클릭 눌러서 이름 바꾸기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식물하고 엔터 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진 샘플에 식물을 식물 폴더에 복사하세요 그랬습니다. 식물, 국화, 수국, 튤립 3개죠. 예. 그리고 복사할 거니까 구성, 복사, 식물에 할 거예요. 그럼 식물 들어가서 여기 구성, 여기에 구성을 시키겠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붙여넣기. 그럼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사진 샘플 눌러서 나가게 되면 그대로 원본은 있고, 예, 폴더에 이 사진들 보이시죠? 이렇게 들어간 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뭐 풍경, 그럼 뭐 있을까요? 사막, 등대, 그리고 구성에서 복사, 풍경 더블 클릭해서 구성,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물론 더 쉬운 방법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셔도 돼요. 식물에 된다. 국화, 튤립, 수국, 복사한다. 그냥 선택되어 있는 이 상태에서 마우스 우클릭 눌러서 복사하셔도 돼요. 그리고 열어서 이곳에다가 마우스 우클릭 눌러서 붙여넣기 하셔도 되겠습니다.